이런 아스팔트 길을 쭉 올라갑니다.
에?
올라간다고요. <laughs> 이렇게 지금 쭉 올라왔어요. 얼음. <laughs> 아, 눈이 조금 있어요. 여기 바로 여기만. <laughs> 그리고는 없어요. 아, 웃겨. 하나도 없어요. 눈의 흔적. 아, 저기 봐봐. 와, 멋져. 목성입니다. 화성. 지구. 화장실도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금성. 수성. 아, 여기는 자생철쭉 복원지라고 합니다. 와. 아, 태양. 태양은 역시 크네. 태양 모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백두대간. 저기, 저기 위에가 비로봉. 쭉 올라갑니다. 저는 지금 소백산 왔고요. 소백산에서 제일 원화봉 갔다가 이제 비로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계단으로 되어 있어서 계단 위로 쭉 올라가야 돼요. 보시면 사실 그 다른 유튜버 분들이 십일월 달부터 소백산에 그렇게 눈이 많이 왔다고 막 엄청 영상을 올리셔가지고, 아, 나도 또 <laughs> 아, 나는 십이월에 가니까 당연히 또 눈이 있겠구나 생각했는데 착각했어요. <laughs> 눈은 하나도 없고 대신 춥지는 않아요. 바람도 아주 그냥 적당히 시원하고 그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날씨도 탑찹하고 좋어. 아주 좋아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사진 찍으면 이쁜데.
찍어 찍어. 오, 멋있어. 비로봉은 저기 보이고. 아, 너무 좋아. 제일 연화봉 천삼백육십이.
반대쪽에서 어디서?
저, 저, 저.
저기에서 돌 있는 중간 저기.
별로 안 이뻐.
아, 이런 젠장 씨. 아, 에, 자기야, 탑이 나왔다.
비로봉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가 와, 진짜 너무 멋있어.
날씨가 춥지 않아서 여기에 눈도 좀 많이 녹아 있어요. 약간 설빙? <laughs> 팥빙수? <laughs> 아, 팥빙수다 진짜. 아, 웃겨. 아, 여기 이렇게 그냥 상고대 눈꽃이 쫙 있어야 되는데, 아, 없네요. 진짜 아쉽다. 아쉬워, 아쉬워. 그래도 물론 눈꽃 상고대는 없지만 완전 너무 좋아요. 소백산 능선길 걷고 있는데 너무 편안하고, 아, 안 좋은 데가 어딨어. 대한민국 모든 산. 오, 이 나무가 희한하게 생겼다. 와, 비로봉 영 점 육 킬로미터. 소백산은 이 능선 걸으러 옵니다. 이 아름다운 능선. 비로봉까지 이어지는 이 능선 보러, 이 걸으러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바람도 불지 않고 날씨도 엄청 포근하고 구름은 끼어 있지만 그렇다고 시야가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완전 너무 좋습니다. 아, 소백산 비로봉입니다. 바람은 많이 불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바람은 견딜만 합니다. 아래는 탕 보이네요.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어의곡 주차장 쪽으로 내려갑니다. 어, 일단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 좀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내려가, 내려가 볼게요.
일단 일단 나 이것부터 좀 먹고.
일단 에너지 영양을 충전해야 되고. 어, 하나 빼놓고.
떡 드실 분?
간식도 먹고.
가래떡입니다. 현미예요. 하나는 쑥이고 하나는 하나는 쑥 현미.
저는 이런 너덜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이젠도 끼고 아니 신고 내려가네요. 안 신기도 애매하고 또 신으니까 좀 불편하긴 하는데 그래도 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자, 이렇게 너덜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의곡 주차장 쪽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는 소백산 국립공원입니다. 저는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안전하게. 어의곡 탐방로 쪽으로 내려왔고요. 오늘 사실 상고대를 기대하고 왔었는데 상고대는 보지는 못했지만 대신 또 날씨가 춥지 않아서 날씨가 뭐 바람이 비로봉 쪽에는 불기는 했지만 그건 뭐, 뭐 그렇다고 할 수도 없는 그런 바람이었습니다. 불었다고 할 수도 없는 아주 너무 잘 다녀왔고 힘들지 않게 대략 저는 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내려온 거고요. 내려올 때 비가 살짝 왔어요. 비가 살짝 왔는데 지금은 또 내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주 예쁜 마을이 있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갑니다.